안녕하세요. 국풍2000 학원사업부 총괄회장 전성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화법 작문 강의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릴 건데요. 화법 작문 강의법 같은 경우는 크게 많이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화법과 작문이 어렵지 않다라는 기조에서부터 저는 좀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인즉슨 저희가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아이들에게 전달할 것들이 많은 부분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 위주로 제가 간단하게 좀 요약해서 좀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화법 같은 경우는 어렵게 나온 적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화법이 어려울 수 있으려면은 개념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개념을 묻는다고 했을 때 아이들이 외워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령 이런 거죠. 격률들, 아시죠? 공선성의 원리에서의 격률들, 이런 것들을 그냥 직접 묻거나 아니면은 이걸 그냥 그대로 용어를 사용하면서 적용시키거나 이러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 저희 임용시험이나 이런 데는 좀 꽤 출제된 적이 있지만 한 번도 수능에서는 출제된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평가원은 그런 문제를 선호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도 사설모의고사에서는 봤어요. 격률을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격률을 물어보는 경우는 아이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 저는 오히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많이 걸리는 거는 저희가 이제 신승 체제, 그러니까 이제 2016년 체제 말고 2014년 그 신승 체제로 들어오면서 문법 화작문이 저희가 좀 비중이 늘어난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이제 문법 같은 경우에서는 가끔 개념을 직접 묻거나 적용시키는 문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개념, 그러니까 지식을 묻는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가령 표준어를 그냥 고르라고 한, 표준어 규정을 어긋나고 고르라든가, 아니면 보통사자 값이라는 뭐냐, 이렇게 직접 개념을 묻는 문제가 나왔거든요. 저는 화법에서 이런 개념을 묻는 문제, 특히 이런 격렬해서 개념 묻는 문제가 나와버리면은 아이들이 당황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그거를 수업시키고 수업하고 외우게 하고 이럴 건 아니라는 거죠, 저희가. 왜냐면 저희 여태까지 나왔던 것들을 중심으로 가야 되고, 좀 이렇게 기준을 이렇게 좀 아이들을 준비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외우게 만든다는 거는 사실 좀 이상하지 않나. 그렇다면은 그런 개념들 준비를 시키는 게 문제가 아니라면은 화법은 기본적으로 발화 아닙니까? 그죠? 발화다 보니까 쉬운 비문학 이상을 넘어가지 못해요.
그렇고요. 저는 화법에 대해서 그렇다고 생각하고요. 작문 같은 경우는 화법보다는 확실히 좀 더 까다로운 게 사실입니다. 근데 까다롭더라도 작문 같은 경우도 그렇고 화법도 비슷하지만 유형이 좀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좀 적응해 갔을 때는 작문에서도 크게 어려워하지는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만 그 최근 재작년인가요? 재작년부터인가요? 저희가 이제 화법과 작문이 통합된 지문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4번부터 7번까지 해서 아이들이 그때 좀 당황했죠. 4번부터 7번까지 한 지문이 나왔는데 이거 뭐지? 이러면서 요즘 살짝 당황했어요. 근데 그것도 잠시고 그 뒤에는 어떤 이제 화작에서 또 그래서 우리가 화작을 주목해야 됩니다. 막 이런 분위기로 우리가 흘러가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저는 그게 체감나는 거야. 4번부터 7번까지 묶고 나서 화법과 작문을 통합시키고 그래서 대화하고 글 쓰는 과정들을 암만 만들어내고 그게 처음에 생소했다 손 치더라도 그렇게 좀 통합하면서 결국 지문이 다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상으로나 뭐나 크게 아이들한테 어떤 체감 난이도를 이렇게 높여주진 않지 않았나. 문제를 좀 더 까다롭게 낼 수는 있었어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화법 작문에는 많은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없다. 다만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어디에나 존재할 수 있고 저희는 이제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강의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어떻게 강의를 좀 해야 될 것인가. 저는 화법도 그렇고 작문도 그렇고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유형 중심으로 정리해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즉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냥. 왜냐하면 유형이 너무 뻔하게 좀 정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화법과 작문에 나오는 문제들은. 그리고 신유형에 나온다 손 치더라도 그게 딱 어렵게 여태까지 어렵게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데, 화법 같은 경우는 각 발화자 결국 역할도 정리해 주는 거. 근데 각 발화자의 역할이라고 하더라도 토론한 사회자라던가 아니면 각 발표자 혹은 대화 문제는 여기서 거의 나온 적이 없죠. 대화에서의 뭐 혹은 발표는 그냥 발화자 역할을 얘기할 것들이 없겠죠. 발화자가 무슨 내용을 이야기했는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결국 발화의 내용인데, 발화의 내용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려워요. 쉬워요. 쉽다고요. 그리고 발화 상황들에 대해서 묻는 거. 발화 상황이라고 하면은 어떤 뭐 화자 청자 아니면은 그를 둘러싼 어떤 시간적인 영역, 공간적인 영역과 관련한 문제들인데, 이런 것들은 그 유형에서 당황을 할지언정 틀리고 있을 문제는 아니거든요, 아이들이 사실. 그리고 대부분 아이들이 좀 많이 맞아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크게 저희가 이제 시간을 할애할 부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작문이 좀 더 까다롭습니다. 근데 작문도 마찬가지로 나와야 될 문제 유형들이 정확히 좀 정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개요 문제라든가, 요새는 그 개요도 좀 덜 나오죠. 고쳐쓰기 문제라든가 아니면 쓰기 과정 문제들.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에 대한 접근법을 높여주시면 돼요. 그 쓰기 과정도 개요 문제도 이 개요가 어떻게 글에 적용되는지 각 문단에 있는 내용과 연결시키는 거. 그리고 각 선지와 각 자료들 주잖아요. 개요 문제 보면은 각 선지와 각 자유와 이러한 내용들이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는지 내용적으로 연관이 있는지 이런 것들만 잘 확인할 수 있게 해주시면은 아이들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세모야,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건 세모가 아니야, 이렇게 아이들이 풀어갈 수 있는 힘을 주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되죠. 다만 이제 작문에서 저는 이제 고쳐쓰기 문제 있잖아요. 고쳐쓰기 문제는 이제 좀 더 까다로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고쳐쓰기 문제는 저는 거의 문법이랑 좀 걸쳐져 있는 문제라고 보고요. 그러면은 그 부분, 좀 문법에 대한 지식이 없는 친구들은 이제 풀 수 없는 부분이 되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문법 영역으로 좀 넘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제 뭐 강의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실제로 비중이 굉장히 낮고 문제풀이 위주로 이제 제가 접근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의 시간을 할애할 거냐에 대한 문제가 남아요. 저희는 이제 저희가 이제 연구한 방식은, 저희는 이제 고3 같은 경우 그 4시간, 일주일에 아이들이 4시간이고 저희가 수업을 3타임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잖아요. 그 3타임은 도수업, 비문학 수업이고, 한 타임은 문학이랑 화작문, 그리고 한 타임은 모의고사 수업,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여기 아까 두 번째 타임은 화작문 나왔었죠. 문학이랑 화작문이 있는데 문학 수업이 거의 한 4분의 3에서 이 정도를 차지할 거고요. 그리고 화작문 수업은 화작문을 다 하는 게 아니고 어떤 주엔 화법, 어떤 주엔 작문, 어떤 주엔 문법, 문법이 좀 더 많겠죠. 이렇게 저희가 좀 배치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정도 비중이면 충분하지 않은가. 저는 여기서 화작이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 모자란 화법 모르겠는데요? 밑에 모의고사 시간에 하면 되죠. 뭐 어려운 문제에 대한 접근법만 전달하면 되니까. 아이고, 그러면은 선생님 좀 되게 쉬운 문제도 못 풀고 있는 친구들은 어떡합니까? 저희가 지금 그런 아이들이 대부분인 강의실에서는 좀 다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걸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일부라면은 당연히 선생님들이 좀 마음을 내시고 노력을 내셔서 클리닉을 시키셔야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대단위 강의에서 뭔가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화법에 대해서 막 정리해주고 작문에 대해서 정리해주고 이런 것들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이야기를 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린 얘기는 이거예요. 화법과 작문은 각각의 난이도의 차이는 다소 있지, 약간 있지만 화법이 쉽고 작문이 어렵지만 문제 유형이 정돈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 유형 위주로 강의하시는 것, 그리고 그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힘을 아이들에게 주시는 것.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모의고사를 많이 접하면서 그 모의고사 안에서 맞닥뜨리는 문제들을 잘 정리하고 풀어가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은 화작에서 좀 어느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이 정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사족인데요. 아이들이 이제 화작을 틀려오면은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3학년 때 틀리면 안 되겠지만, 근데 굉장히 좀 현타? 타격을 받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똑같아요, 선생님.
유형에서 지고 온 거예요. 아니면 실수를 했다거나 납득시켜주세요. 화작은 무조건 유형이에요. 너 이거 처음 봐서 틀렸어? 처음 봐서 틀릴 수도 있었겠죠. 근데 수능에는 아예 처음 보는 유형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6, 9월에 시험을 한번 한다고요, 한 번씩. 그러니까 그 화작에 대해서는 그 아이들이 할 수 있는 힘을 유형 중심으로 모의고사 위주로 접근시켜라. 이게 오늘 화작 강의에 대한 핵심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제 저는 국풍2000 총괄원장 전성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